네, 안녕하세요. 리비리입니다. 프로젝트 인피니티 언리미티드 티드 맞나? 아, 아무튼 영어 발음을 너무 신경 쓰지 말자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즐기시면 됩니다. Wyvern Flux Capacitor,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주면은 charge armor hold item 해주면은 아이템들 알아서 다 채워지고요. 손에 들고 있으면 아이템들이 채워져요. 그리고 이제 내가 기-, 지금까지 쓰던 아이템들 다 갖다 버려도 되고. 근데 또 아직도 비행은 안 돼. 얘네들이 비행할 수 있는 해주는 건 아니라서. 잠시만요. 조작키 C를 누군가 쓰고 있다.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좀 빠지는데, 잠시만. 이, 야, 조작키 C를 또 아직도 누가 또 쓰고 있다. 어, Draconic 저 C를 써야 되는데, 아이언 백팩 말고 Journeyman 말고 프로젝트 E 얘는 B로 쓰도록 하고, 누가 또 아직도 C를 쓰고 있냐? 이건가? 아직도 누가 쓰고 있는데 C를? 여기 있다. 오케이. 자, 아직 얘는 딱히 할 능력치가 없고, 스피드, 점프, 뭐야? 잠시만. 이거까지는 일단 다 빼주고, 위더 머리에 소울 샌드, 더 이엠씨를 좀 더 벌어야 돼 지금. 아, 그러면 저 옆에 있어도 돼요. 어차피 저, 방어력이 쩔어가지고.
옆에서 그냥 이거 먹음, 받아 먹으면서 그냥 이거 이엠씨 버는 걸 구경할 수 있어. 드라코닉 방어력이 얼마나 단단해야지. 음. 음, 일어나까지. 리더가 소환되고 있는데 겁나 여유로워. 이엠씨 벌이가 아주 좋, 좋아요. 벌써 이엠씨가 꽤 많이 벌렸습니다. 오케이, 오백 채웠고. 어, 이제 전기 이 정도면 됐다. 오케이, 팔백만. 자, 이제 뭘 해야 되냐? 드래곤을 잡아야 되는데, 드래곤 잡기 전에 일단 이제 무한 비행이 필요하거든요. 이제 비행? 비행이 필요해요. 비행을 해줄 만한 건덕지가, 아, 비행, 비행. 잠깐만, 저게 비행하지 않던가? 해보지. 어, 아, 여긴 얘가 끝이었지. 그 다음에 다이아 블럭, 다크매터, 다크매터에 이걸 발라주면은 레드매터, 그 다음에 다크매터로 방어구를 맞추고, 아씨, 겁나 비싸네.
얘가 그거였나? 무한비행이었나? 테스트? 아니네. 비행을 찾아라. 어딘가에 비행이 있는데 까먹었어요. 아, 이거를 그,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옵션을 더 달았어야 됐었던가? 따로따로 만들었는데 한꺼번에 못 만들어요 지금. 자, 일단은 하나만 뽑아가지고 gem chest plate, gem, gem 장비 중에서 야간 투시, 아머, 중력, 허리케인 부츠, 아마 이 둘 중 하나일 텐데. 와, 이엠씨 봐라 진짜. 이거 어떻게 모으냐? 저게 문제인데. 이거 어떻게, 아, 어 잠시만, 잠깐만. 방금 이게 조합법이 없는데? 잠깐만, 이게 조합법이 없어. 어떻게 만드냐 이거를? 어, 씨, gem 장비 쓸 때, 쓸 일이 없어졌, 쓸 이유가 없어졌네 그러면. 아씨. 그러면은 카타나 들고 갈까? gem 장비 중에서 카타나 장비로 그거를 할 수 있을 텐데, 잠시만요. 드래곤 잡을 때 카타나가 쓸모가 있을 거예요. 다이아였나? 반대인가? 또 뭐 뭐가 있었지? 곡괭이, 도끼, 삽, 칼, 괭이, 이거랑, 아, 해머가 빠졌구나. 그럼 이제 red matter, 아, red matter 얼마 없는데? dark matter로 필요하구나. 만들면서 다시 넣어놔야겠다. 안 그러면 이게 재료가 없어서 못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만들긴 했는데 이제 저거를 이제 합쳐가지고 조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것까지는 될 것 같은데. 곡괭이, 삽, 해머. 곡괭이, 해머, 삽, 모닝스타, 그다음에 칼, 도끼, 칼, 도끼, 이랑 간당간당 하겠는데. 오케이, 카타. 그 다음에 모닝스타랑, 오, 뭐야 이건 또. 레드 장비 중에서 저거 두 개를 합치는 거였나? 아니면 그냥 따로따로 쓰는 거였나? 따로따로 쓰는 거였으면 이제 저거 이제 그냥 그대로 쓰면 되긴 하는데, 이건가? 어, 맞, 이거 맞아. 이거, 이거다. 내가 쓰-, 얘기했던 거 그거다. 얘를 조작키가 press E, charge mode, change mode, G랑 V. 이엠씨가 없어서 그런가? 이엠씨를 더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엠씨를 더 모으기 위해서 아까 그 작업을 또 해야겠구만. 약간 시간 차이를 줘서 소환하면 어떻게 될까? 시간을 아끼는 것 같은데? 음, 시간을 아끼는 꼴이다. 딱히 상, 다른 소환 중인 위더에 영향은 안 끼쳐.
어우 깜짝이야. 소환 못하겠네. 동시에 소환을 못하는 이유는 동시에 소환하면은 저게 생성이 안 돼요. 지난 편에서 동시에 소환했었는데 소환이 안 되더라고. 오, 짭짤하구만. 프로젝트 이엑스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밖에는 생산이 안 되네. 근데 이걸로 생산하는 이엠씨 양이 좀 근데 좀 압도적이라서 할만해요. 지금 매번 생성되는 게 지금 오십이만씩 생성이 된, 한 번 잡을 때마다 오십이만씩 생성되는데 두 번 잡으면 백만씩 생성되는 거고, 이 정도면 꽤 할만한 장사 아니겠습니까? 일단 이제 차지해보자. 어? 이도 안 되는데? 조작키가 이게 아닌가? X, G, V, B, R, X. 어? 뭐 이건 또. 이거 뭐 차지해가지고 하는 게 있을 텐데. 그래서 주변 싹 날려버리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 모르겠다. 아, 이제 이제 비행을, 아, 시간이 이렇게 됐네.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비행을 한번 고려해보죠.